우리 옆 사람들에게 이렇게 인사해 봅시다. 길을 만듭시다. 인사해 봅시다. 시작. 길을 만듭시다. 길을 만듭시다. 다시 한번 이렇게 인사해 볼까요? 나의 다리를, 브릿지예요. 브릿지. 이 다리 아니에요. 브릿지 다리, 건너는 다리. 이거. 나의 다리를 받아주세요. 이렇게 인사해 봅시다. 시작. 나의 다리를 받아주세요. 나의 다리를 받아주세요. 네네. 나의 다리를 받아주셔야 돼요. 뭐 음, 하나의 개그 프로그램에서 이런 개그가 있어요. 철벽녀라는 어, 어떠한 그런 개그 프로가 있었습니다. 뭐 장도연이 나와서 하는 이야기예요. 어떠한 남성이 한 여성을 어, 클럽에서, 나이트에서 그렇게 꼬시려고 해요. 그런데 이 여성은 남성이 마음에 들었지 않았는지 온갖 말 변명들을 하면서 그 남성을 계속 거부합니다. 철벽이라고 말하죠. 철벽녀라고 말해요. 이렇게 누군가가 우리 사이에 내가 뭔가를 다리를 놓으려고 하고 다가가려고 하는데 거부감을 일으키고 내가 먼저 철벽을 치면 다리는 생성되지 않아요. 다리가 만들어지지 않으면 너와 나의 교량이 없는 거예요. 관계가 없는 거예요. 오고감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언제나 싸우더라도 다리는 있어야 해요. 이 전쟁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뭔 줄 알아요? 전쟁이, 우리나라에서 전쟁이 짠 하고 일어나잖아요. 육이오 때도 그랬어요. 하는 게 뭐예요? 빨리빨리 내려와서 교량을, 다리를 다 폭파시켜요. 그래야 적군들이 쳐들어오지 못하거든요. 금강 저거 어떻게 건너요? 우리가 막 저기 뭐 뭐 저기 또랑 뭐 청, 청계천이 아니라 저 뭔 천이요. 우리는 막 군산의 그 천도 무시하잖아요. 뭐 이게 뭐 빠져도 죽지도 않겠네. 근데 생각해 보세요. 그 다리가 있기 때문에 적군이 함부로 못 와요. 자동차가 지나갈 수 있겠어요? 탱크가 올 수 있겠어요? 못 와요. 그래서 전쟁이 나면 다리를 폭파시키거든요. 근데 이게 인간의 습성인가 봐. 그래서 친구와 친구가 싸우고 남녀가 싸우면, 부부가 싸우고 애인이 싸우면 뭐 먼저 하느냐? 다리를 폭파시켜버려요. 따로따로 연락 안 하고 말해도 쉽고, 그죠? 그 나가버리고 대화의 장을, 대화의 자리를 없애버려요. 다리가 없겠지요. 다리가 없으면 오고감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될까요? 남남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다리라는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다리는 뭐의 연장선이에요? 따라해봅시다. 길이다. 길이다. 여러분, 길이 뭐예요? 길이 뭔가요?
내가 걷는 이 길이 맞는 길인지 틀린 길인지. 우리는 그 길을 걸어가요. 근데 이 길을 걸어갈 때 사전적인 정의는 이러합니다. 사람이나 동물 혹은 자동차 따위가 지나갈 수 있는 어, 땅 위에 일정한 너비의 공간이다. 뭐 어려워요. 집어치워요. 네, 너무 어려워. 그게 뭐야? 모르겠어요. 그러면 우리 그냥 이렇게 생각을 해봅시다. 길은 뭘까요? 저는 농촌에서 살았거든요. 전도사님도 농촌에서, 저보다 더 촌에서 살았던 것 같아. 그래서 저는 약간 조금 세련됐잖아요. <laughs> 근데 <laughs> 저도 어쨌든 농촌에서 살았는데 농촌에서 항상 저희 어머니가 저에게 하셨던 말이 있어요. 시원아, 해찰하지 마. 야, 해찰하지 마, 미수야. 해찰하지 말라는 말 요즘 애들도 잘 듣는지 모르겠어요. 저 해찰이라는 단어를 늘 받았어요. 딴 데로 새지 말라는 건데, 그 학교가 왕복 사 킬로미터, 편도 이 킬로미터예요. 그 길이 일직선은 아니거든요. 그러면 나름대로 모험정신이 있다고, 그 애기들이 모험정신이 있다고 뭐 하느냐, 길로 오지 않아요. 막 논두렁 가고 어디 가고 막 가요. 그런데 신기한 거는 길을 잃어버리지는 않고 잘 찾아와요. 왜 그럴까요? 길이 있으니까요. 근데 그 길이 무슨 길이에요? 아스팔트가 깔렸을까요? 저 초등학교 때 아스팔트 없었어요. 저 초등학교 때요 시멘트도 깔려있지 않았어요. 그 이 차선 큰 도로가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냥 흙이었어요. 뭐 이렇게 말하니까 막 오십 대랑 동년배 같은데 저 삼십 대입니다. 없었어요. 어, 뭐 아스팔트도 그게 뭔 길이야? 무슨 길일까요? 사람들이 많이 지나가니까 풀이 나지 않고 맨들맨들해진 거예요. 과거로의 회귀를 버리고 산을 갔다고 해볼까요? 여러분들이 산을 갔습니다. 어디로 가요? 산길. 뭐 요즘에는 뭐 이렇게 산보 잘 하라고 좋게 아스팔트나 뭐 이런 것도 깔아놨지만 조금 이쪽으로 정상 가야지 하면서 다른 길을 가면 아스팔트 뭐 시멘트 이런 거 없잖아요. 그러면 무슨 길 따라가요? 옆에는 풀이 있는데 여긴 풀이 없어. 그걸 우리는 뭐라고 말해요? 어, 여기 길 났다. 길로 가자. 그 길로 가서 틀린 적 있어요? 없거든요. 그걸 우리는 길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길은 어떻게 생길까요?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해야 길이라는 게 생겨요. 여기서 삼천포 한 번만 빠질게요. 너와 나의 관계가 더욱더 돈독해지려면 길이 있어야 돼요. 길이 있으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많은 발자국이 있어야 돼요. 많이 왔다 갔다 해야 한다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요. 어, 아들의 뇌라는 책이 있어요. 곽진영 교수님인가? 뭐 어쨌든 그분이 한 분이 쓰신 거예요. 곽정은인가요? 네. 뭐 어쨌든 뭐 그 누가 있어요. 아들의 뇌라는 책이에요. 그런데 이 교수님께서 책에서 이러한 말씀을 하십니다. 제가 이 책을 왜 읽었냐면, 하, 저도 아들인데 이 아들들이 너무 말을 안 듣는 거야. 그래서 도대체, 죄송해요, 이 새끼 머리에는 뭐가 있을까가 너무 궁금한 거야. 도대체 이해가 안 돼. 아들의 뇌를 사가지고 열심히 책을 읽다가 다른 걸로 은혜를 받았어요. 자, 여러분 보십시오. 여러분, 제 놀라운 사실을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모두는 사실 천재예요. 모든 사람의 뇌는 다 천재고 똑똑하다고 합니다. 뇌는 세포 하나하나가 다 이루어지고 구성되어 있어요. 근데 이 세포의 능력이 굉장하대요. 여러분들은 사실 다 천재로 태어났어요. 근데 여기 아멘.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 왜 누구는 공부를 잘하고 왜 누구는 누구는 창의력이 막 있고 누구는 기발한데 누구는 그러지 않을까? 여기에는 차이가 하나가 있어요. 뭐냐면 어렸을 때부터 뇌를 많이 많이 쓴 사람은 뇌에 뭐가 생기냐면, 따라해봅시다. 시냅스. 시냅스라는 신경회로가 생겨요. 쉽게 말할게요. 뇌에 길이 생겨요. 이 세포, 천재세포와 천재세포를 연결하는 길이 생겨요. 그래서 이 길이 복잡하고 많이 생긴 사람일수록 우리가 눈에 띄게 똑똑하다, 야 기발한데, 야 대단한데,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모든 사람의 뇌는 다 똑똑한데 이 길이 없는 사람은 세포 하나하나는 똑똑한데 둘이 서로가 연결이 안 되거든. 그러니까 자기 혼자만 똑똑하고 말을 못하는 거야. 똑똑한 걸 어디서 티내지 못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흔히 볼 때 뭐 지능이라든지 <laughs> 뭐 아이큐라든지 성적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높게 나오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그 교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면 뇌도 써야 된다. 쓰면 쓸수록 길이 계속 생기고 길이 생기면 생길수록 뭐하다? 그 사람은 똑똑해진다. 그런데 뇌도 쓰지 않으면 그 신경회로망이 사라진다고 해요. 한번 연결됐다고 해서 영원한 게 아니에요. 신경회로막이 시냅스가 사라집니다. 길이 사라져요. 자, 이렇게 봅시다. 여러분들이 계속 길을 가요. 그러면 이 길에는 맨들맨들해요. 풀이 안 나요. 흙길을 잘 걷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 길을 걷지 않아요. 그러면 어느 순간부터 이 길에서 뭐가 자라느냐? 풀이 자라요. 그럼 나중에 오랜만에 와가지고 어 가야지 하고 딱 왔는데 온통 풀천지야. 어디가 길이지? 아, 모르겠네.
결국엔 길을 찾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길을 만드는 거는 뭐냐? 따라해봅시다. 반복이다. 반복이다. 반복이에요. 계속 그 길을 꾸준히 간 사람은 어느 순간 길이 생겨요. 내 앞에 풀이 있다 할지라도 끊임없이 그 풀을 밟고 또 밟고 또 밟고 또 밟으면 어느 순간 풀이 나지 않는 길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힘드셨죠? 고통스러웠죠? 괴롭히는 이들도 많고 상황도 많고 우리는 생각하죠. 주님, 이건 내 인생에 필요 없는 것들인데 왜 내 인생에서 나를 괴롭히고 풀뿌리처럼 돌뿌리처럼 내 발을 걸리게 하여 나를 넘어지게 하나이까? 하나님, 이것 좀 치워주세요. 이것 좀 없어주세요. 주님은 말씀하시지, 밟고 또 밟아라. 네가 그 길을 한 번 밟고, 네가 그 길을 열 번 밟고, 네가 그 길을 백 번 밟았을 때 그 길은 대로가 되느니라. 여러분, 잡초를 힘겹게 뽑으려고만 하지 마세요. 그 길을 밟고 또 밟고 그냥 무심히 걸어가세요. 그러면 어느 순간 그것은 나만의 길이 되고 축복을 받는 형통한 대로의 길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요, 우선 우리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의 하나의 길을 만들어 볼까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누가복음에서 이러한 말씀을 우리에게 던져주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은요, 어, 불의한, 그러니까 나쁜 재판장 한 명이 나오고요. 그리고 조금 억울한 과부 한 명이 나와요. 근데 억울한 과부란 것은 사회적인 굉장한 약칭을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과부가 뭐 하느냐? 매일같이 재판장에게 찾아가요. 아, 나 억울해요. 아, 나 억울해요. 예비님 나 억울해요. 예비님 나 억울해요. 나 억울해요. 나 억울해요. 오늘도 억울하고 내일도 억울하고 내일 모레도 억울하고 계속 억울하대. 그랬더니 이 재판장이 어느 순간 생각하는 거야. 아씨, 내일 또 올 텐데. 아, 나 귀찮아 죽겠네. 아, 이제 잠만 자면은 자꾸 이 여자가 막 떠올라 막 해가지고 막 자꾸 억울하다고 막 귀신처럼 막 아, 내 꿈에 가지고 막 이명이 들리기 시작해. 아, 진절머리나. 그래서 뭐 하는 거예요? 빨리 들어주고 끝내버려야겠다. 불의한 재판장이었어요. 정말 정말 나쁜 놈이었다는 거예요. 뇌물을 받지 않으면, 힘 있는 사람이 말하지 않으면 절대로 들어주지 않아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러한 예화로 말씀하십니다. 가장 힘없는 이가 그 가장 힘있고 힘을 원하고 돈을 원하는 그에게 끊임없이 꾸준히 계속 반복적으로 찾아갔더니 뭐하더라? 그 재판장이 결국에는 억울함을 풀어주더라. 따라해봅시다. 번거롭다. 번거롭다. 이거 굉장히 철학적인 이야기거든요. 잘 생각해 보세요. 번거롭다는 사전적인 의미로는 따라해 봅시다. 귀찮다. 귀찮다. 귀찮다예요. 그런데 이 과부가 아, 나를 너무 귀찮게 해. 이거랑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해. 이거랑 뉘앙스의 차이를 아시겠습니까? 아시, 아, 고개를 끄덕이신 분들은 책을 좀 읽으신 분들이에요. 이 차이는 하나가 있어요. 귀찮은 거는 그냥 하기, 아 그냥 하기 되게 귀찮아. 아 뭐 하기 귀찮아. 아 뭐 하기 귀찮아. 이런 거예요. 그런데 번거롭다는 것은 이러한 하나의 형상을 가지고 있어요. 내가 꾸준히 오랫동안 뭔가를 반복적으로 나를 지속적으로 괴롭힌 것, 나를 반복적으로 귀찮게 하는 것을 우리는 번거롭다라고 말해요. 그러면 이 오 절에서 우리에게 말해준 번거롭다는 뭐예요? 과부는 반복적으로 그를 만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 절 말씀에 또 밑에 말씀을 보면 이러한 말씀이 나옵니다. 한번 보여주시죠. 밑에 와서 보면은 또 뭐 하래요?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따라해 봅시다. 늘 와서. 늘 와서. 뭐 했다는 거예요? 반복했다는 거예요. 계속. 번거롭다와 늘 와서는 같은 비슷한 이야기예요. 반복, 반복, 또 반복. 그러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전해주시는 이야기는 이거예요. 하물며 하나님은 네가 기도하면 안 들어주겠냐? 여러분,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은 들으십니다. 그런데 이 기도라는 것은 관계잖아요. 하나님과 나와의 길이잖아요. 이때 필요한 건 뭐예요? 반복이에요. 그래서 골로새서 사 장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골로새서 사 장 이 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아멘. 할렐루야. 기도를 계속하시기 바랍니다. 바꿔 말할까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반복적으로 계속 가지셔야 돼요. 어느 순간 은혜 받은 사람이 한동안 기도도 안 하고 말씀도 묵상 안 하다가 갑자기 기도하면 기도가 잘 될 것 같아요? 안 되거든요. 다 잃어버렸어요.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는 매일매일 지속되어야 하는 거예요. 꾸준히 지속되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늘 목사는 잔소리합니다. 매일 기도하세요. 교회 나오지 못하더라도 매일 집에서 말씀을 보시고 매일 묵상하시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늘 목사는 말하는 거예요. 아, 놀러 가고 싶겠죠. 뭐 하고 싶겠죠. 하고 싶은 거 많겠죠. 그래도 반복적으로 일주일에 한 번씩 주일만큼은 꼭 교회에 나오시기 바랍니다.
이 수많은 반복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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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복이 연결되어서 뭐가 열리는 거예요? 하나님과 나와의 길이 열리는 거예요. 하나님과 나와의 길 속에서 우리에게 무엇이 주어집니까? 축복이 주어질 줄을 믿습니다. 아멘. 자, 그러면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 속에선 또 뭐가 있을까요? 그러면 마태복음 오 장으로 넘어가야 돼요. 삼십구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의 말씀에서는 대충 우리가 이걸 아는 내용이에요. 원수를 사랑하라 하면서 원수를 사랑하는 우리는 하나의 방법처럼 말아, 나와요. 네 오른뺨을 치면은 왼편도 대라. 네 속옷을 빼앗거든 겉옷도 줘라. 누가 너를 오리를 같이 가자고 하면은 십리를 걸어가라. 누가 너에게 막 구하고 뭐 돈 빌려달라고 하면은 갖다 줘라. 이게 원수를 사랑하는 거다. 그러면 우리는 생각해요. 아, 원수를 사랑한다는 거는 내가 희생하는 거구나. 내가 그냥 내가 더 주는 거구나. 아, 베베가 나한테 백 원 달라고 했으니까 이백 원 줘야지. 왜? 원수니까. 미운 놈한테 떡 하나 더 줘야겠다. 우리는 이걸로 원수 생각이라고 해서 원수를 사랑해야지, 내가 뭐 더 잘해줘야지, 이렇게 생각해요. 근데 여기에서는 놀라운 의미가 있어요. 생각해 보세요. 제가 성령이의 뺨을 때렸습니다. 맞았어요. 성령이랑 서로가 짜증이 났겠죠. 그래서 성령이가 쳤냐? 됐지? 이제 우리 끝났다? 하고 헤어졌어요. 그러면 우리 사이는 끝이에요. 그런데 제가 성령이를 오른뺨을 팍 때렸어요. 근데 성령이가 말해요. 왼뺨도 때려. 뭐가 돼요? 한 번 더 만나는 계기가 생겨요. 자, 보십시다. 제가 주연이한테 말해요. 야, 오백 원만 줘봐. 오백 원 딱 주고 끝내면은 뭐가 되는 거예요? 오백 원으로 끝나는 관계가 돼요. 그런데 야, 오백 원만 가져가냐? 야, 나 천 원도 있으니까 자, 천 원도 한 번 더 가져가. 그러면 뭐예요? 한 번 더 만나겠죠. 이해되세요? 자, 누가 같이 미수가 말해요. 어, 목사님, 어, 왜? 저 서울 가야 되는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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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저 저기까지만 태워다 주세요. 어디, 어디, 어디? 저, 저기, 저기, 저기 뭐야? 버스 타는데 시외버스 터미널까지만 태워주세요. 어, 그래. 우리를 같이 가자고 했어요. 그런데 제가 미수를 데리고 야, 됐어. 내가 서울까지 바래다 줄게 하고 서울까지 바래다 줘요. 그러면 십 분 이야기할 거 두 시간 반을 이야기하겠죠. 그때 뭐가 생겨요? 우리 사이에는 길이 생기지 않고 어색함이 생기겠죠. 아씨, 목사가 왜 두 시간 반 동안 아, 서울 날 좋아하나? 이 양반 뭐지? 뭐 이렇게 생각하겠죠. 그게 이 말이 무슨 말이에요? 내가 조금 찾아갈 거 더 길게 가면은 이야기할 시간이 더 많이 늘어나겠죠. 뭐예요? 반복이에요. 인간과 인간과의 관계 속에서도 반복이에요. 자, 보세요. 제가 요, 유엘이한테 아, 나 돈 좀 빌려줘 했어요. 근데 유엘이가 난 돈 같은 거 빌려주지 않아요. 우리 어머니가 그랬는데 금전 뭐 보증 이런 거 절대 쓰지 말라 그랬어요. 하고 칼같이 잘라냈어요. 그럼 제가 나중에 힘들 때 유엘이한테 야, 나 백 원만 말할까요? 말 안 하겠죠. 그런데 제가 빌려줘 했는데 유엘이가 빌려줬어요. 그러면 나중에 제가 또 힘들 때 가장 먼저 누굴 찾아갈까요? 유엘이한테 찾아가겠죠. 그러면 유엘이와 관계가 한 번 더 생기겠죠. 관계가 한 번 더 생기면서 유엘이에게는 무슨 기회가 생길까요? 내가 너에게 예수를, 내가 너에게 사랑을 전할 기회가 생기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이 말씀의 요지가 사랑과 사랑과의 관계 속에서 반복을, 그러니까 놓치지 말아라 이 뜻이에요. 이 관계가 사랑이라는 거지 진짜 막 돈 빌려주고 다니고 막 보증서 이, 이 말씀을 드리는 건 절대 아닙니다. 절대 아닌데 이해되셨죠? 그래서 이게 사랑이라는 거예요. 사랑이라는 건 뭐예요? 관계예요. 관계라는 건 뭐예요? 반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십삼 장 일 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할렐루야! 할렐루야! 사랑은요, 계속하는 거예요. 사랑은 반복이에요. 사랑 자체를 계속한다는 게 아니라 사랑을 하는 방법 자체가 내가 이 사람과 무언가를 꾸준히 무언가를 계속하는 게 바로 사랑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뭐 어느 순간 갑자기 썸을 탑니다. 왜 그럴까요? 같은 장소에서 같은 일을 하면서 반복적으로 만나다 보니 서로 간의 호감이 생기는 거예요. 누가 누구와 사귀어요? 왜 사귈까요? 반복적으로 연락을 계속 해왔기 때문에 알아서 사귀게 되는 거예요. 사랑이라는 것은 계속이에요. 어떠한 수많은 반복들이 있을 때 그때 사랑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과의 관계, 기도는요, 계속하는 거예요. 반복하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과 나와의 수직적인 관계, 이 길이 열려요. 그래서 내가 축복을 받고 내 안에 천국이 만들어져요. 근데 나 혼자 천국 만들어서 뭐예요? 내 가족들에게, 내 친구들에게, 내 교우들에게 이 천국을 전해줘야겠지요. 그러면 내 가족들에게 뭐를 해야 될까요? 길을 놓아야겠죠. 길을 놓으려면 뭐예요? 쟤와 나 사이에 있는 잡초를 백 번, 천 번, 만 번 밟아서 뭐 해야 돼요? 길을 만들어 내야겠지요. 그때 드디어 반복을 계속하는 거예요. 계속 반복을 하다 보면 드디어 뭐가 되는 거예요? 쟤와 나 사이에 있는 잡초, 서운함, 뭐 미움, 억울함, 어색함 이라는 모든 잡초는 사라지고 맨들맨들한 길이 생기겠지요. 이 길을 통하여 뭐가 흘러가요? 예수의 보혈이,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와 축복이 내 가정으로, 내 친구들과 교우들에게 흘러가겠지요. 그를 통하여 뭐가 되는 거예요? 나의 천국의 지경이 넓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내 교회가 천국 되겠죠. 그러면 내 가정이 천국 되겠죠. 그러면 내 주위의 사람들이 천국 되겠죠. 천국은 바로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서 사람들이 늘 착각하는 게 있어요. 우리 사람들은 늘 이렇게 말해요. 인연과 악연을 나눠요. 좋은 만남이야. 아유, 나쁜 만남이야. 우리는 늘 인연과 악연을 나눠서 생각해요. 그런데 하나님의 입장에선 뭘까요? 길이에요. 반복이에요. 인연과 악연을 나누지 말고 뭐하라? 인연도 악연도 끊임없이 만나서 반복하여 관계를 가지라. 그 속에서 뭐가 열리느니라? 길이 열리느니라. 여러분 기억하세요. 때로는 이 사람과 나와의 만남이 인연일 때가 있지만 때로는 이 사람과 나와의 만남이 악연일 때도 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또 어느 순간에는 이 사람과 나와의 관계가 또 다시 좋은 인연이 되기도 하는 거예요. 무슨 의미예요? 인연과 악연을 내가 나눠서 사람을 버리지 마세요. 어떻게 하셔야 돼요? 계속 관계를 가져야 돼요. 하나님이 길을 내주시는구나. 아, 이 악연이 왜 내 앞에 있지? 생각하세요. 하나님이 길을 내시는구나. 왜? 내가 천국 되어 나의 천국을 이에게 하나님께서 흘려 보내주길 원하시는구나. 지금은 악연일 수 있어요. 이거를 억지로 인연으로 조금 만남으로 만나려고, 만들려고 힘쓰지 마세요. 지금은 악연이에요. 그냥 악연 그 상태로 그냥 두세요. 음, 악연이야. 우리는 만나면 싸우는구나. 하지만 계속 그 관계를 유지하며 반복하십시오. 어느 순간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가며 악연의 모든 잡초들은 뿌리 뽑히고 그 길이 하나님의 천국의 지경이 넓혀지는 놀라운 축복의 통로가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기도합시다. 오늘의 말씀, 주여 내가 천국을 만들겠습니다.
근데 이 천국을 만드는데 가장 필요한 것은 계속됨이에요. 반복이에요. 우리는 계속 반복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을 찾는 것을 반복하십시오. 기도하는 것을 반복하십시오. 교회에 주님을 만나러 오는 것을 반복하시고 계속하십시오. 그러면 어느 순간 하나님과의 나와의 길이 열려 주님의 축복을 받아 누립니다. 그리고 인연과 악연을 나누지 마시고 그냥 그것을 오롯이 받아들이십시오. 그리고 그 관계를 계속 가지십시오. 반복하십시오. 그 계속됨의 반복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열리고 사랑의 통로를 통하여 나의 천국의 지경이 넓혀집니다. 오늘의 말씀을 우리 함께 다시금 묵상하며 회개하시고 결단하시고, 그리고 너무나 힘든 악연이 있다면 나의 주님 앞에 하소연하며 간구하시면서 우리 다같이 주님의 은혜와 능력을 구하며 주님의 이름 세 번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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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나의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나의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주님 이 시간 우리가 나의 주님 앞에 아버지 온전한 반복을 통하여 계속됨을 통하여 아버지여 기도를 계속하게 하여 주시고 사랑을 계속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주님을 만나는 것을 반복적으로 계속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여 나의 가족을, 나의 친지를, 나의 이웃을, 나의 친구들을 사랑하는 것에 있어서 내가 계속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지금은 아직은 내가 연약하여 아버지 모든 악연들을 하나님 내가 다 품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주님, 그 반복되는 과정 속에서 언젠간 주님의 그 기도의 열매가 열려서 아버지 그 길이 열려 그에게 천국이 전파되는 그날이 있을 줄 믿습니다. 아버지 지금은 악연이고 지금은 그저 원수일지라도 어느 순간 그 하나님의 길이 열릴 것을 믿으며 아버지 내가 중보의 기도의 그 끈을 놓지 않겠습니다. 그러니 나의 주님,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인내를 주시옵소서. 그리고 나의 주님 앞에 바랍고 바라옵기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시간표를 당겨주셔서 나를 힘들게 하는 모든 악연의 시간표를 일찍 종결시켜 주시고 주여 천국을 속히 확장시켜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